우선 자유가 없어요.
언제 어떻게 숙청당할지 모르는 게 또 간부들의 운명이거든요.
맞아. 이혼은 정말 힘들어요. 이면 돼요. 아주 큰데.
여자 셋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여세모 시간입니다. 오늘의 멤버는요, 여러분이 또 방송에서도 많이 친숙한 분이죠. 북한 요리의 요왕 이순실 대표님, 북한에서 온 대표 MZ세대 <laughs> 나민희님 나오셨습니다. 근데 오늘 아무래도 심하게 격하게 수다를 떠야 될 것 같아서요.
네.
우리 제작진에서 이렇게 빵과 커피
또 오늘 잘 먹는 여자 또 나오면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laughs>
제가 요청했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빵 좋아하세요?
엄청 좋아하죠. 없어서 못 먹죠.
그럼요.
네.
빵을 잘 먹어서 이렇게 살이 빵빵 쪘어요.
네. <laughs>
아.
충실한 빵으로만 했는데요. 이게 청주의 명물 수제빵 연구소에서 했다 그러는데요.
오.
이게 그 유명한 단팥빵. 통통하죠?
어머머머머머. 단팥빵 나 좋아해.
근데
와, 진짜.
팥.
그쵸?
단팥.
그리고 우유 크림빵.
비빔밥.
오, 북한식 이름 같은데요?
네.
우유 크림빵. 네.
<laughs> 홍국쌀로 만든
<laughs>
오, 소고기 같아요.
아,
식빵하고 이게요.
세상에 또 살다 살다 이렇게 빨간 빵 처음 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드시기 시작하는군요.
쌀이 빨간가 봐요.
네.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 저도 남부럽지 않게 먹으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구나.
근데 우리가 또 빵만 드리면 입이 터터마들까 봐 커피도 준비했습니다.
어,
상위 5% 분들의 스페셜티 커피거든요.
아,
극소량만 생산되는 최고 등급 커피 원두.
와.
제가 애정하는 커피예요.
네.
이게 보면 뭐 나라별로 다 있어요. 콜롬비아, 브라질, 과테말라. 제가 왜 자꾸만 이렇게 북한 말을 쓰고 있는 걸까요? <laughs> 이 커피도 한 잔씩 마시면서. 이게 보면 뭐
네.
구수하네.
고소해요. 구수하죠.
구수하네.
고소하죠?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네. 커피와 빵을 드시면서 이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이순실 대표님은 거의 이제 뭐 햇수로 20년?
아, 저 18년 차고 이제 6월 달 되면 19년 됩니다.
18년 차.
와.
아, 조금이라도 늙고 싫어요.
아. 네.
아,
네, 나이고 세월이고 막 끌어당기고 싶지
<laughs>
야.
보내고 싶지 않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두 분 다 여세모는 대부분 기혼자들만 나오시는데 다 결혼하셨죠?
아, 그럼요.
네, 네.
네.
결혼해야죠. 결혼 안 하면.
<laughs> 몇 년 차세요, 이 대표님은?
나는 한국에서 18년 차
네.
어,
됐고요.
네.
우리 남편은 나보다 여주잘 어려요.
어머.
결혼 몇 년 차신 거예요?
<laughs> 18년 차지.
결혼, 아, 오작,
한국에 예.
6살 연하의 남편과 6살 연하의 남편을 끌어당긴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뻤잖아요.
아.
지금은 뭐 개밥그릇 같이 생겼지만, 그때는
아, 지금도 예뻐요.
미모, 미모.
한국에 왔을 때는 제너럴하게 이뻤죠. 그때는 막 51kg.
아.
영양실조. 지금은 과체중.
어머나.
예, 과체중 89kg.
51kg.
어, 몸무게까지?
어쩌다가 아니라 이게 북한에는 이렇게 부한 상징이, 잘 사는 집이 상징이 나 같은 스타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잣집 맏며느리상.
뚱뚱하고 얼굴도 둥실둥실해야 되고 잘 먹는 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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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먹고 뭐 사는 집이 이렇게 생기게, 뭐 먹고 뭐 사는 집이 이렇게 생기게 세뇌가 있냐 그래요. 이 요만한 거, 얼굴 요만한 거.
얼굴 너무 작으면 법으로 막아야 된다. <laughs>
얼굴 커야지 많이 들어야지.
악수해.
맞죠?
맞는 생각.
맞지? 야, 웃지 마라.
하이파이브 하고 싶.
너는 웃을 자격이 없어.
<laughs> 네. 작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네.
그렇지.
첫 번째 이제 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뭐지?
북한에서 모든 걸 보장되는 결혼, 권력과 돈을 다 갖춘 사람과 결혼하는 것, 혹은 남한에서 경제적으로 힘든 결혼, 무엇이든지 처음부터 일궈내야 된다.
네. 아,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이 대표님.
저는 남한에서 결혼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것도 없어도 예, 남한에서 살겠습니다.
네.
남한에서 남편을 얻겠습니다.
네.
음,
북한에 아무리 그렇게 좋고 잘 먹고 잘 사는 간부네 집 자식이 하고 결혼해도 이 쓸데없는 게 뭐냐면 우선 자유가 없어요.
음. 네.
모든 거 부하게 무슨 먹고 사는 건 괜찮지만 이 사람들은 마음대로 말할 거, 벌 거, 두들 거 이런 권리조차 없어요.
음. 네. 아하.
이건 아이, 필요 없어요. 그냥 한국에 와서 우리 남편 만났을 때도 우리는 통장에 300만 원짜리 갖고 시작했거든요. 예,
네.
음,
그래도 이렇게 이만큼 온 건 뭐냐면 다
그러니까.
어,
자유의 혜택입니다. 혜택.
아.
어,
마음대로 자기가 일할 수 있고 갈 수 있고 볼 수 있고 마음대로 돈을 벌 수 있는 거.
음. 음. 음.
나는 못 살아도 한국의 남자하고 결혼해서 살고 싶어요.
네. 음.
와서 손잡고 같이 벌면 돼요, 돈은.
맞아요. 맞아요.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거를 또 몸소 증명해 주신 분이기도 하고요.
그렇지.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국에서 결혼을 택하고 싶은데, 왜냐면 북한에서 권력자랑 결혼했다라고 해도 북한에서 언제 어떻게 숙청당할지 모르는 게 또
네.
맞아.
간부들의 운명이거든요.
맞아.
네.
간들간들해요,
네.
그렇죠.
생명이.
김정은, 그쵸, 그쵸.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분들이
맞아요.
예. 그러니까 김정은한테 조금 잘못 보이면 바로 처형되는 것이
많으니까. 음.
맞아.
북한의 간부의 삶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돈 좀 없어도 마음적으로
네.
맞아.
편안한 그런 결혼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맞아.
네. 아, 물론 저는 이제 뭐 북한에 산 경험은 없고, 이제 전직 기자로서 개성공단이 처음에 이렇게 열렸을 때 취재해서
아, 네.
음.
잠깐 영화의 한 장면처럼 한 거긴 하지만, 아, 저도 그냥 뭐 자유롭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너무 뭐 물질적으로도 풍요해지고, 대한민국 국적 가진 게 자랑스러워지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게
네, 그쵸. 네. 네.
최고죠.
네.
너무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최고예요.
뭐 케이팝, 뭐 케이푸드, 드라마 이런 것 때문에 어쩐 저도 셋이 똑같이 일치.
그렇죠. 해외여행 마음대로 가고, 네.
맞아요.
네.
이거는 정말이요.
그런데요, 이 남남북녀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와보시니까 남남이 괜찮습니까?
음. 북한에서도 듣기도 들었어요.
네.
옛날부터 남남북녀, 남남북녀라고 하는데 나는 한국에 와서 보니까 아이고, 한국 여자들이 왜 이렇게 이뻐요?
아, 북한 여성들 이쁘다고 다들. 네.
맞아요.
네.
나보다 더 이쁜 거야.
<laughs>
맞아요.
나는 남남북녀라 사람들이 나만 보면 아, 왜 남남북녀란지 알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나보고 한때 지금 말고 그냥
네. 음.
지금도 예뻐요.
음.
예, 지금도 예쁘세요.
그래서 진짜 내가 예쁘구나. 근데 돌아보면 한국 여성들이 피부도 하얗고 막 머리 스타일도 예쁘고 옷도 잘 짓고 키도 쫙쫙 빠진 거 스타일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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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까는 얼굴 작으면 안 된다면서요.
멋있어.
음.
아니야.
<laughs> 이제 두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시부모님, 시누이 뒷바라지 해야 되는 가난하지만 잘생긴 남자.
어.
네. 시댁은 없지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줘야 하는 키 작은, 아니 혹은 또 약간 찌질한 평범한 남자.
아우, 안 가고 말지.
둘 다 선택하기 싫은데?
아우. 나도 그래.
아, 그래요?
응.
예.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안 계신가요?
네, 저는 이제 같은 고향 그 남자랑 살아서,
아,
북북 여자, 북북 남자.
예, 예, 둘 다 이제 약간 다 혼자이다 보니까 약간 연애하는 심정으로 살기는 하는데 좀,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네. 시댁살이라든가 시어머니 뭐 고부 갈등이 있을 수가 없는 환경이네요.
예, 경험을 해보진 않았는데 좀 한국에 와서 많이 들어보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 한다 하면은 그래도 후자 쪽을 택하겠습니다.
아. 아, 많죠, 많죠. 네네네네. 어허.
예, 그 약간 남편은 챙겨주면서도 내가 뭔가 이제 조금 생색이라도 낼 수 있고 이럴 수 있는데 약간 시부모님한테 좀 그게 어렵지 않을까.
아. 음. 네, 예. 생색 못 내죠.
그래서 예, 그래서 후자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아하.
저는 뭐 미남은 크게 상관이 없어가지고 예, 이렇게 말하면 우리 남편 또 <laughs> 점점
아.
너네 남편
나를
<laughs> 이런 분이 다 미남이랑 결혼하셨더라고요.
미남이야.
이 대표님은요?
네.
아, 저는 그 남자가 잘생겼든 못생겼든 상관없이 그냥 마음 착한 남자.
네. 네.
아,
그리고 또 우리 시댁도 뭐 평범한 집안이에요.
음.
근데 나를 너무 끔찍이 사랑해주고 그냥 우리 며느리, 우리 며느리, 이제 며느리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순실아 순실아 하고,
어, 아,
어머, 이름 불러주는 관계가 저 너무 좋.
나도 어머님 아버님 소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엄마 아버지 막 이렇게
어머.
아, 와,
얼마나 이렇게 그냥 털어놓고 살면, 냉면을 했는데 아버지가 야, 이게 평양냉면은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냐 그러면 아버지 딱 고춧가루도 쳐서 드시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고춧가루 쳐먹고 간장 쳐먹고 뭐도 쳐먹고 쳐먹고 하니까 아유 그래도 그렇지 시아버지한테 어떻게 처먹으라 그냥 아버지 처먹는다는 것이 맞는 말이야 틀리면서도 그렇게 막 그렇게 대화를 하는 거야.
<laughs> 어머, 어머.
순실아 순실한데 아버지가 한 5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네.
돌아가셨을 때도 나한테 부탁한 게 순실아 그래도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 네가 잘 돌봐드려라.
어머나.
병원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하여간 나는 대리만족을 하면서 살았어요. 엄마 아버지 우린 못 보잖아요.
음.
근데 나는 진짜 내 부모 같이 지금도 우리 시어머니는 나 없으면 못 살아.
음.
아,
어.
나 눈에서 사라지면 나 찾느라고 정신없어.
아.
요새는 엄마가 치매가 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치매 오기 전에도 나를 보고 그랬어. 내가 치매 오면, 너가 치매 오면 내가 봐줄게. 내가 치매 오면 순실아 나 돌봐줘.
아,
이렇게 하면서 살았어요. 우리 지금도 그렇게 살아요.
어머나. 이름을 순실아라 불렀다는 게 딸처럼 너무너무 그게 아름답네요.
예. 순실아 순실하고 저는 그냥 남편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아. 아.
남편을 이뻐하니까 시엄마도 자기 아들 좋아하니까 날 사랑해주지.
그쵸.
또 자기 엄마를 사랑해주니까 우리 신랑이 나 사랑해주지.
네.
시누이들이 또 얼마나 좋아요.
네.
예?
북한에서는 어떻게 결혼을 하게 됩니까?
나는 군대 갔다 와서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셨고 막 생활이 어려워.
네.
군대 가서 뭐 돈 셀 줄 알아. 뭐 돈을 만져봐서. 그러니까 오빠가 자기 친구한테 시집을 보내버린 거예요. 근데 내 친구들도 보니까 거진 다 중매로 가더만요.
네. 아, 연애 결혼 힘들고.
예, 연애 결혼은 있긴 있지만 쉽지 않아요.
아,
왜?
네.
그리고 이제 연애 결혼하다 잘 못 살게 되면 부모님들이 봐라!
음.
그렇게 사니까 못 살지! 그냥 이렇게 누구의 이렇게 수선으로 해서 중매 결혼하는 거에 거진 다반수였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러면 대동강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연인들 뭐 이런 거는 극소수군요.
그러니까 저희 때 들어서서 연애를 좀 자유롭게 하는 분위기로 바뀌기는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결혼할 때 있어서는 연애는 또 연애고 결혼할 때 있어서는 부모님의 그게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여자다라고 이제 보여드렸을 때 부모님이 반대하면 조금 망설이게 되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부모님의 그 의견이 많이 큰 부분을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혼은 어떻게 해요?
얘는 이혼을 안 해봤으니까 모르지.
예,
얘는 이혼을 안 해봤으니까 모르지.
예, <laughs> 예.
<laughs> 북한에는요, 결혼은 있는데 이혼은 정말 힘들어요.
네.
어,
낙타가 진짜 바늘구멍에 들어가던 것처럼 그렇게
어,
어.
힘들어요. 저도 북한에서 이혼을 하려다 하려다 끝내 못하고 집을 뛰쳐나와서 그냥 나도 이렇게 꽃제비 생활을 했지만
어,
네.
이혼까지는 바라질 못해요. 우리 옆집 그 옆에 동네 아주머니도 이혼하려고 끝내 끝내 안 되니까 뇌물이면 돼요. 뇌물.
음,
어.
아주 큰 뇌물이면 되는데 뇌물이 없어갖고 산에다가 옥노 이렇게 돛을 놨는데 사슴이 노루가 걸렸어요. 노루를 <laughs> 숨이 헐떡헐떡 붙어있는 걸 이렇게 메고 이혼하는데 온 거야.
어,
어머.
법원에.
너를 뇌물로.
노루를 뇌물을 하려고 노루를.
아, 어,
어머.
그걸 보고 야, 저것도 안 되는데 우리 같은 건 맨입에 안 되겠구나.
아,
안 돼요. 이혼은 정말 안 돼요.
어떡해.
그리고 여자들은 한 번 시집 갔다 오면 진짜 맨날 사회적으로 이혼, 이혼이요, 이혼이요 하지만 남자들은요, 이혼하면 처녀장가도 가요.
네. 어머나.
네.
완전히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결혼하고 이제 저도 이제 한국에서 혼인신고할 때 보니까 그냥 구청에 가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네.
음, 음.
축하드립니다 하고 공무원분께서 해서 그냥 그렇게 혼인신고가 끝났는데 북한에서는 이거 뭐 동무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배려로 <laughs> 이거 한다면서요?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너무 웃겼어요, 그거 듣고.
그쵸, 그쵸. 해야
네.
그리고 이렇게 공민증에도 페이지 수첩처럼 공민증이 되어 있어요.
되죠. 네.
신분증이.
네.
그러면 결혼란이 있어요. 언제 결혼했고 언제 이혼했고 또 누구를 낳고 또
아.
완전 사생활 그냥.
이혼했고 또 누구를 낳고 사생활을 쫙 결혼 뭐 두 번 세 번 다 적혀 있는 거예요.
아. <laughs> 와.
그러니까 결혼할 때는 공민증을 봅시다.
네.
그러면 몇 번 결혼했는지 이혼했는지 다 나오거든.
아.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이야.
어허. 자, 이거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질문을 또 드릴게요.
응, 응,
나에게 자녀가 있다면 힘들어도 해외로 유학 보내기.
아, 네.
어,
어,
그래도 남한에서 안정적인 교육받게 하기.
음,
아, 저는 사실 한국에 와서 굉장히 그 좀 부러웠던 게, 아, 미국 유학 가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뭐 한국에서 보면은, 물론 여기서 살아도
음,
네.
영어를 잘하긴 하지만 보통 미국 갔다 오면 영어를 완전 원어민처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야, 나중에 내 자식도 기회가 된다면 해외를 꼭 한번, 이 넓은 세상을 좀 한번 보게 해주고 싶다.
네. 네.
예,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능력이 된다면 그래도 해외 한 번은 보내고 싶어요.
네.
예, 유학 가더라도.
네, 예, 예, 예. 이 대표님은?
음. 난 싫어요.
네.
응. 자식 보내면 우리가 한국에 와서도 이렇게 정착하면서도 엄청 이렇게 어렵고 정말 힘들게 정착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내 자식이 나도 없는 먼 데 가서 혼자서 또 우리처럼 이렇게 고생하면서 자기 자식도 불쌍하지만 고생하는 것도 그렇지만 한국에서 그냥 한국의 교육만 해도 돼요. 그리고 영어 필요 없어요. 영어. 예.
또 한국에서는 영어 필수예요.
아유 나가면 다 통해. 나도 영어, 야 영어도 모르고 20번씩이나 미국에 가서도 야 유엔 청에도 참가했어도 야 이 영어 몰라도 다 했어. 뭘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이 우리나라 말과 그래도 뭐 잘 못하면서 영어는 무슨 영어야.
네. 두 분 의견에 뭐 다 서로 공감을 해요.
응.
그러니까 외국에 나간다는 건 그 나라 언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나라 역사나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경험의 장이 넓어지는 걸 수도
네.
얼마나 고생해요.
있고, 또 하나는 사실 한국어를 잘해야 외국어도 금방 익게 되고.
응. 그렇죠. 그렇죠.
근데 북한도 그 대학 입학시험 치잖아요. 김일성 대학도
네, 네, 네.
그렇지.
있고 뭐 있는데, 그러려면 뭐 과외나 이런 사교육을 받습니까?
응.
평양엔 있었어요.
몰라도 응.
예, 네, 평양에는 이제 특히나 김일성 종합대학 같은 그런 좀 좋은 대학을
평양은. 음.
음.
가려고 하면은 경쟁률이 좀 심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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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잘 사는 사람들에서 이제 가능한 이야기인 거죠.
음.
대부분이 그런 건 절대 아니고 평양의 일부 이제 잘 사는 사람들
일부 상류층에서만.
아유,
중에서
네.
또 그러잖아. 김일성 종합대학이나 중앙대에 가려면 또 일반 또 못 사는 집은 못 가요.
음, 음. 네.
공부 똑똑해도 못 가.
못 가요. 예.
그러니까 간부의 자식들 다 가다 보니 지방에 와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아. 어.
아이들 학원도 안 다녀. 그냥 학교도 교우 갔다 와서 그냥 다 산에 나무하러 가고 이게 학원이지 학원 다 산에 있어요.
음. 음. 음.
자연 속.
없어요. 자연 속에서 키워요.
오.
그냥.
자연학원.
그냥 자연 학원이지.
네. 근데 이제 또 우리나라가 지금 제일 심각한 게 저출생이거든요.
네.
맞아.
0.65명이래요, 가구당. 그러니까 두 집이 가위바위보 한 집만 낳는 뭐 이 지경이라는데, 북한이 되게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몇 명 정도 낳습니까?
아, 네, 네.
우리 엄마는 11명을 낳았어. 자, 그리고 내가 평양에서 살 때는 그때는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출산에 대한 건 그때는 걱정도 안 할 때예요.
11명이요? 네. 아.
너무 아이들을 많이 낳아서. 왜 그러냐면 거긴 산아제가 없거든요.
아, 진짜?
날 때까지 여자들이 공장문 닫힐 때까지 낳는 게 여자들이야.
아.
그러니까 한 집에 6, 7은 보통이에요.
예.
자, 보세요.
아, 예.
여기서 아이가 생산되고 한국에서는 안 되고. 난 알아요.
음.
왜 한국 사람들이 애 안 낳는지 알아요. 나는. 뭐 경제도 그렇지만 이거 뭐 돈도 그렇지만 북한에는 일단 전기가 없어요.
음.
전기가 없어요. 전기가 없으니까 아이만 그냥 구들농사만 그냥 밤새껏 하는 거야 열심히. 그래서 아이는 쭉쭉쭉쭉쭉 나는데 대한민국은 뭐라 쓸데없는 전기 엄청 켜놨잖아. 저기는 전기 켜놔서 저기 이? 전기가 있으니까 TV 봐야지, 이렇게 촬영해야지, 영화 봐야지, 뭐 술 마시러 가지, 노래방 가야지. 밤새껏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바빠서.
그 바쁘니까 피곤하니까 아기를 못 만들어, 안
그러니까
너무 밝아서.
만들어. 내가 대한민국에 와서 대통령만 시켜주면 출산율 확 올리는 게 이 대한민국 전국에 그냥 전기 다 꺼버리는 거야.
아, 신혼집만 꺼버리면 되죠.
아니야. 어르신들도 꼬여서 빨리 재워야 돼. 자꾸 TV 봐서 니들 중아. 어.
꺼야 돼.
한전에서 굉장히 기뻐할 소식입니다. 거기 요즘 굉장히 적자를 보고 있다는데 불 끄기 운동 해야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근데
그럼.
지금은 또 북한은 제가 나올 때까지는 그냥 한 명 정도? 예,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냥 거기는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좀 더 나은 삶을 살려다 보니까 출산이 좀 선택이 돼 버리는데 북한은 진짜 먹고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좀 이제 덜 낳아서 하나라도 낳아서 예쁘게 키우자, 얘한테 그냥 올인하면서 키우자 이런 거여가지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좀 많이 낳으려고는 안 하는 그런
지금 애기 안 낳아. 돌라서.
좀 바뀌어가고 있군요.
편인 것 같아요. 예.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